빈손에서 나오는 보시. 여러분, 참된 보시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많은 재물에서 오는 것 같지만 실은 빈손에서 시작됩니다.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나누려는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보시는 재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마음의 보시는 무한하다.
법구경 224절 의역. 어떤 이는 한 줌의 곡식을 나누어도 그 마음이 청정하다면 큰 보시가 되고, 어떤 이는 금은 보화를 내어도 탐욕과 교만으로 가득하다면 그 보시는 가볍습니다. 오늘은 보시는 빈손에서 나온다 육바라밀 중 보시 라는 주제로 보시의 의미와 실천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보시의 참된 출발은 마음입니다. 물질이 아니라 자비와 자애의 마음이 먼저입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마음이 넉넉하면 그 자체가 이미 보시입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마음으로 보시하는 이는 재물 없는 이도 큰 공덕을 쌓는다.
법구경 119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가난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진 것이 없어 부처님께 공양을 올릴 수 없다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나를 향해 합장한 그 마음, 그것이 곧 보시이다. 보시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보시는 마음의 넓음입니다. 빈손일지라도 자비의 마음은 결코 빈손이 아닙니다. 작은 것도 큰 보시가 된다. 보시는 크기에 있지 않습니다. 작은 것도 청정한 마음으로 주면 큰 보시가 됩니다. 마치 작은 등불 하나가 큰 어둠을 몰아내듯 작은 보시가 큰 빛을 냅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작은 보시라도 마음이 청정하면 큰 공덕이 된다.
수타니파타 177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길에서 부처님을 보고 자신이 먹던 과일 한 조각을 드렸습니다. 부처님은 그에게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보시는 작은 과일이 아니라 큰 공덕의 씨앗이다.
작은 보시라도 마음이 맑으면 큰 바다와 같은 공덕을 이룹니다. 보시는 탐욕을 버리는 길이다.
보시는 단순히 남을 돕는 행위가 아니라 내 마음의 탐욕을 비우는 수행입니다. 잡으려는 손을 펴서 내어줄 때 집착은 줄어들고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탐욕을 버리려면 보시하라. 보시는 마음을 비우는 첫걸음이다.
법구경 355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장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재물을 쌓았지만 늘 불안에 떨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은 모을수록 집착이 되고 집착은 괴로움이 된다. 그러나 나누는 순간 그대는 자유로워진다.
보시는 타인을 위한 길이면서 동시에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길입니다. 보시는 기쁨을 나누는 길이다. 보시는 괴로움 속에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기쁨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나눌 때 주는 자와 받는 자가 함께 기뻐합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전합니다.
주는 이는 기쁘고 받는 이는 즐겁다. 보시는 두 마음을 밝힌다.
수타니파타 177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옷을 벗어 가난한 이에게 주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받은 이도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습니다. 부처님은 그 장면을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시는 두 마음을 함께 밝히는 등불이다.
보시는 주는 자와 받는 자 모두를 밝히는 기쁨입니다. 보시는 관계를 잇는 다리이다. 바다는 모든 강물을 받아들이듯 보시는 사람과 사람을 이어줍니다. 나누는 마음이 다리를 놓고 그 다리가 서로의 마음을 연결합니다. 아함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시는 마음을 잇는 다리이다. 그 다리를 건너 모두가 함께한다.
잡아함경 제42권 의역. 부처님 당시 서로 원수지간인 두 부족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싸움과 원한으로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한쪽이 다른 쪽에 보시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 순간 양쪽의 마음이 열렸고 원한은 풀리고 화해가 이루어졌습니다. 보시는 다리와 같습니다. 나누는 순간 관계는 이어지고 세상은 평화로워집니다. 보시는 두려움을 없앤다.
보시는 단순히 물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두려움을 없애주는 행위입니다. 가난한 이에게는 배고픔의 두려움을, 외로운 이에게는 버려짐의 두려움을 없애줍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보시는 두려움을 없애는 길이다.
법구경 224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홀로 아이를 키우며 두려움 속에 살았습니다. 그러자 한 수행자가 그녀를 찾아와 작은 도움을 주며 위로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손길은 제 두려움을 없앴습니다. 보시는 단순히 물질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에서 두려움을 없애는 자비의 손길입니다. 보시는 업을 맑히는 길이다. 보시는 단순한 나눔이 아니라 과거의 업을 씻고 새로운 선업을 짓는 길입니다. 탐욕의 업은 괴로움을 낳지만 보시의 업은 밝음을 낳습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보시는 업을 맑히고 탐욕은 업을 어둡게 한다.
법구경 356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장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인색하여 아무도 돕지 않았습니다. 죽은 뒤에 그는 괴로운 세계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자녀가 부처님과 승가의 공양을 올리자 그 공덕이 전해져 그는 고통에서 벗어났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보시는 업을 맑히는 길이다.
보시는 과거의 업을 밝히고 미래의 길을 밝히는 씨앗이 됩니다. 보시는 집착을 끊는 수행이다. 우리가 가진 것을 내려놓는 순간 그것에 대한 집착이 줄어듭니다. 집착이 줄면 괴로움도 줄어듭니다. 보시는 곧 무집착의 훈련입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는 이는 집착을 놓고 받는 이는 감사로 마음을 연다.
수타니파타 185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옷 한 벌밖에 없었는데 그것을 가난한 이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사람들이 놀라 묻자 그는 대답했습니다. 내가 가진 옷은 단 하나였지만 그 옷에 대한 집착까지 함께 내어주었다. 부처님은 그를 칭찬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보시는 단순히 옷이 아니라 집착을 내려놓는 수행이다.
보시는 집착을 놓는 길입니다. 그 길이 곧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 보시는 깨달음의 문이다.
보시는 단순한 선행을 넘어서 지혜로 들어가는 문이 됩니다. 내 것을 나누는 순간 나라는 집착이 약해지고 무아의 진리를 배웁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보시는 깨달음의 첫걸음이다.
법구경 354절 의역. 부처님 당시 어떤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법문을 듣고도 무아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가진 것을 보시해보라. 그 순간 내 것이라는 집착이 줄고 무아를 조금이나마 알게 될 것이다.
보시는 깨달음의 문입니다. 주는 행위 속에서 나와 내 것이 비워지고 지혜의 길이 열립니다. 보시는 육바라밀의 시작이다. 육바라밀의 첫 번째는 보시바라밀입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모든 수행의 바탕이 되기 때문입니다. 인욕도 정진도 지혜도 결국 나눔과 비움에서 자라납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보시는 바라밀의 첫걸음이요. 그 길은 피안으로 이끈다.
수타니파타 183절 의역. 부처님 당시 보살의 길을 걷던 수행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먼저 보시를 실천함으로써 인욕과 정진, 선정과 지혜를 키워갔습니다. 보시는 모든 바라밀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육바라밀의 근원이며 깨달음의 피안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보시는 빈손에서 나온다. 여러분, 보시는 재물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보시는 빈손에서 나옵니다. 마음에서, 자비에서, 청정한 의지에서 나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보시는 마음의 보배이며 빈손에서도 큰 보시가 나온다.
법구경 224절 의역. 보시는 마음에서 시작되어 작은 것도 큰 공덕이 되고 탐욕을 버리고 기쁨을 나누며 관계를 잇고 두려움을 없앱니다. 보시는 업을 맑히고 집착을 끊으며 깨달음의 문이 되고 육바라밀의 시작이 됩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서 비우고 내어주고 나누는 실천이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 이미 피안으로 향하고 지혜와 자비가 꽃피울 것입니다.